안녕하세요. 미부기입니다. 이번 주 시장 마감했습니다. 역시 중요한 이벤트가 많았던 만큼 예상했던 것처럼 저번 주와 다르게 변동성이 컸어요. 시장에 영향을 준 이슈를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서 보면 불라드 총재와 파월 의장의 발언, 그리고 어제 발표한 고용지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세부적인 내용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제가 짚어드리는 포인트는 오늘 새벽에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이라고 불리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기사를 냈어요. 이번 고용지표와 관련된 내용인데, 고용지표가 여전히 고용이 강하다는 것과 임금 상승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연준이 우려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발언과 내년 상반기의 기준금리를 오 퍼센트 이상으로 높일 위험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당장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 최종 금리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시사했어요. 결국 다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씨피아이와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구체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전까지 대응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증시 대응 전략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월요일에 제 채널 커뮤니티 통해서 해드릴 예정이고, 오늘은 반도체 에스오엑스엘과 SOXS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큰 틀은 시월 CPI 발표 이후에 이런 상승 추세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에 계속 도전하지만 저항으로 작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 워렌 버핏이 티에스엠씨 매수한 이후로 지수 대비해서 더 큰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었지만 목요일 아이에스엠 제조업 발표를 기준으로 약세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예측치보다 더 낮게 나오면서 침체의 기준치라고 할 수 있는 오십이 깨졌고요. 이 년 만에 처음 수축 국면에 돌입했기 때문에 다음 사이클을 선반영하기 위해서는 경기가 turnaround 되는 지점이 필요하다고 시장은 판단한 것 같아요. 이제 반도체 지수의 향방은 앞으로 나올 경제 지표에 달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물가와 금리가 안정화되고 경기도 어느 정도 확장 국면으로 나아가야지 정말 탄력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무작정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환경 자체가 불안정해서 맹목적인 방향 설정보다는 상황을 계속 주시하면서 대응에 포커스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당장은 이 장기 이평선 저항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때 팔월 달도 보시면 두 번 저항으로 작용했고요. 이런 하락이 나왔어요. 이번에도 저항으로 작용된다면 하방에 대한 대비는 꼭 필요합니다. 확실하게 여기를 넘어서지 않는 이상 저항으로 작용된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씨피아이와 에프오엠씨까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고요. 그 사이에 큰 이벤트도 없어서 단기적으로 이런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최근 시장 난이도 보면 굉장히 높아요. 저도 확실하게 방향성을 말씀드리고 싶지만 변곡이라서 그렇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숏 자신있게 말씀드렸고 이때 롱 자신있게 말씀드렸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조만간 방향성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준비하셔서 꼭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시장이 반도체 지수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기로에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은 이 중기 추세를 따로 언급드리지 않았는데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십일월 들어서 섹터별 차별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고 삼 대 지수 대응이 상이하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현재 반도체와 다우지수는 이 추세 위에 있지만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추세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이렇게 독립적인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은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맞는 거고 당장 그 기준을 어떻게 잡는 것이 좋을지 말씀드리면 지금은 에스앤피 오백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 중기 추세 상단에 있습니다. 돌파해서 약세장 탈출이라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지 아니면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오는지 돌파 여부 확인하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고 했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기존 주식시장이 기준금리와 물가지표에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비중을 두고 있었다면 이제 경기 침체도 핵심 요소로 포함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증시 상승의 필요 조건이 하나 더 생기는 셈인 거죠. 물가는 잡히는 상황에 침체도 적당한 수준으로 끝나야 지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켜보면서 계속 대응 기준 잡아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